어떻게 나한테 이럴 수가 있어? 나 그 집애가 얼마나 얄미운데 어떻게 걔랑 팀 짤 생각을 해? 해나도 공부 잘하지. 언니 정말 실수하는 거야?
네, 주차 중이에요. 금방 올라가요.
당신 뭐 하는 여자야? 어? 집구석에서 애 교육을 어떻게 시켰길래 애가 저 따위야? 공부를 암말 잘하면 뭐해?
아우 씨, 짜증나.
뭐?
우리나라 교육의 목표는 오직 입시지 않습니까? 이런 나라에서 인성 바른 아이들로 키우자면 당연히 해야 될 일이죠.
그럼요, 그럼요. 들어가시죠. <laughs> 아유, 우리 캐슬에 차 교수님 안 계셨으면 어쩔 뻔했어요. 정말 너무.
대답하세요.
저 <clears throat> 사회자님, 이쯤에서 딱 삼 분만 쉬었다 가면 어떨까요? 목 좀 죽이면서. 네.
얼마나 뜻깊은 일입니까?
토론이라더니 전수라고?
동화 작가시라니까 언제든 고견, 기탄 없이 말씀해 주십시오. 그럼 오늘 처음 오신 우주님, 자라투스트라 어떻게 읽었습니까?